여름에 진행될 렘넌트국 여름 행사를 위해 교사들이 먼저 은혜 받고 기도로 준비하고자 렘넌트국 헌신 예배가 7월 7일 금요 기도회 시간에 있었습니다.
또 이 수련회 할 때 붙들고 기도하면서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입만 만든다고 해서 몸이 다 건강이 똑같은 게 아니죠.
다윗이 양의 우리에서부터 하나님의 응답이 시작된 것처럼 렘넌트들이 있는 곳에서부터 응답이 시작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몸 상태도 다 틀리잖아요.
그리고 영적 비밀인 말씀, 기도, 전도에 개인 영적 시스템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서 다윗이 발견된 양의 우리의 응답이 있는 2017년 여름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 사람한테 갔는데요. 가서 이제 유목사님 강의 듣고 중간에 듣고 사실은 이 부분이 그래도 아.
지난 7월 29일에 태영아부 부모 수련회에 22명의 사명자들이 참여하였습니다. 양주성 집사의 태영아 부모와 자녀를 위한 독서 특강, 담임 목사님의 자녀의 복된 인생에 발판된 가정이라는 주제의 두 특강을 통하여 자신들이 먼저 복음 속으로 들어가고 어떻게 자녀들을 양육할 것인지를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7월 8일과 9일 이틀간에 거쳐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 나의 것, 나의 현장이라는 주제를 통하여 복음을 알고 예배, 찬양, 십자가 맞추기 등 놀이를 통하여 복음에 뿌리 내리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7월 27일에서 29일 2박 3일간 강원도 홍천에 있는 펜션에서 진행된 초등부 여름 수련회에는 45명의 렘넌트와 10명의 교사가 참여하였습니다. 계곡이 있는 숲속에서 더욱 복음에 집중하며 누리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총 3강의 메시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 나의 것, 나의 현장을 찾아가는 시간이 되었고, 특히 매일 저녁 밤마다 깊은 집중 시간을 가지며 기도를 체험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튿날 오전 프로그램에는 자신들이 미래를 꿈꾸고 발표하는 시간을 가지며 더욱 복음을 알아가는 수련회가 되었습니다.
언약교회!
대학부 단합 모임이 7월 9일 오후 예배 후 빗방울 빌리지에서 있었습니다. 대학부 부장이신 방의원 장로의 헌신으로 자연과 함께하는 힐링의 단합 모임을 가졌습니다.
자, 언대부 제2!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얻으리. 8월 13일에는 국내 선교 캠프를 앞두고 대학부 헌신 예배가 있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미래 회복을 위한 Remnant 대학생이라는 말씀을 통하여 언약을 품고 남은 자가 되어 나를 통하여 하실 전도운동을 깨닫기를 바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젊은이는 우리 이 꿈을 가진 남은 자들 함께 하셔서 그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복음, 예배, 기도를 회복하여 행사로 끝나는 국내 선교 캠프가 아닌 다녀와서는 대학부가 살고 교회가 사는 미스바 운동이 일어나기를 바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상 7장 15절 오늘 말씀을 보니까 사무엘의 역사하시니까 공격을 7장 10절부터 14절 말씀.
8월 14일부터 17일까지 진행된 대학부 국내 선교 캠프가 충청북도 음성과 보은 지역에서 진행되었으며 특히 광복절인 8월 15일에는 대학부만의 행사가 아닌 예손미용팀, 대학부, 해외 선교팀이 연합하여 30여 명의 성도들이 음성요양병원에서 미용, 음악, 율동으로 함께하여 입원하신 환자분들과 직원들까지 축제의 하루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수영 시간을 모아서.